여러분, 제가 제 조그만 <laughs> 꽃밭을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여러분들이 야생화를 키우실 때 좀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해서 한번 사진을 이렇게 동영상 올려봅니다. <gasps> 여러분, 작약꽃이 폈어요. 어머, 이거 어떡해요. 작약. 사랑스러운 작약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는 작약을 이렇게, 아, 요렇게 조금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설명할 게 있네요. 이렇게 개미들이 있잖아요. 이렇게 개미들이 진딧물을 옮겨요, 여러분. 그래서 진딧물을 옮기니까 요거를 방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원래 개미가 진딧물을 옮겨요, 여러분. 어, 병균을 이렇게 옮기니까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작약, 아유, 정말 이쁘잖아요, 여러분. 아유, 정말 사랑스러워라. 아, 작약. 그리고 이게 보시면 이거는 장미예요. 근데 작년에 많이 추웠잖아요, 여러분. 그랬는데 이 장미가 지금 원대는 죽었어요. 그 옆에서 가지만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장미도 노지 월동이 되지만 좀 저는 이렇게 산 밑이기 때문에 여러분, 그런 데에 좀 추운 곳에 계신 분들은 비닐을 씌워주세요. 아주 한겨울에 추울 때요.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어, 제가 사랑하는 수레국화. 수레국화는 해마다 이렇게 자기가 씨를 내려서 이렇게 꽃대를 올리더라고요. 노지에서 수레국화도 아주 괜찮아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아우, 이뻐라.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자면, 이게 지금 여기다 제가 마사 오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상토 오를 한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요 아이 작약은 보세요. 이렇게 화분에 있어요. 화분에. 보이시나요? 화분을 했는데 제가 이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요. 이렇게 화분을 해서도 노지에서 죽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은 뭐냐면, 궁금하시죠? <laughs> 어떻게 하시냐면 이 밑에다가 저기 흙을 좀 파세요. 흙을 좀, 얘가 지금 몇 년째 살아있는 거거든요, 이 작약이. 제가 그냥 궁여지책으로 한번 해본 건데요. 어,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밑에를 좀 흙을 파신 다음에 화분이 절반 정도 들어가게끔 밑에는 이제 마사하고 상, 마사하고 상토를 오 대 오 해서 깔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그 한 반 정도로 이렇게 흙으로 채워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상단이 한 반 정도 이렇게 화분에서 나왔죠. 그러니까 얘가 밑에서 땅 힘을 받고 죽지 않습니다. 이것도 꿀팁이에요. 그 방법도 한번, 어, 한번 해보세요. 지금 보면은, 음, 작약은 이렇게 겨울에도 튼튼합니다.
아, 그리고 요 아이가 매발톱이었나요? 제가 이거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얘도 지금 이렇게 화분에 심었어요. 여러분 이거 잘 안 보이실 텐데, 이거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거 화분에다 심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이 땅을 파고, 땅을 파고 이렇게 그 다음에 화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게끔 이게 심은 거예요. 이게 아, 잘 안 보이신다. 그렇게 해서 얘가 지금 월동을 한 겁니다. 음. 그래갖고 이 아이도 지금 월동 가능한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장미 이거 월동 가능하다는 거, 미니 장미 왜 선물 받으시잖아요. 미니 장미 그거 땅에다 묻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지금 꽃이 잡혔죠. 이렇게 원대는 이렇게 죽었는데 옆에서 대가 나와서 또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. 하지만 여러분 뭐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같은 공간이라도 여기는 추위를 안 맞았고 저기는 추위를 맞은 겁니다. 그래서 좀 제가 좀 많이 죽었어요. 그런데 어 옆에 새끼가 뿌리는 살아 있어서 가지하고 그쪽에 옆에서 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장미는 노지 월동하실 때 아, 막 너무 추울 때는 비닐을 씌워주세요. 그거 꼭 하세요. 그렇게 하시면 장미도 노지에서 월동을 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야생화인데 꽃이 보랏빛으로 피는데 이름을 제가 꽂아놨는데 어디 갔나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제가 알게 되면 노지 월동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뭐 튤립도 되고요. 바질은 안 되더라고요. 바질도 심어봤는데 안 되고, 수선화 되고, 이렇게 요 뭐 수국도 되잖아요. 월동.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이게 뭐냐면 음 아, 이게 산국이에요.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. 근데 얘가 어제 물을 줬는데도 이렇게 시들시들하네요. 오늘은 좀 물을 많이 주려고요. 어, 요 아이. 그래서 수국, 이게 산국도 이렇게 심으셔서 꽃은 꽃차로 활용해서 건강을, 어, 건강하게 유지하세요. 그 다음에 이게 허브 종류인데 얘가 그 박하향기가 나는 건데 이름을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이거, 이거, 이거. 박하향기가 나는데. 아, 이게 진짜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거는 정말 많이 피-, 파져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우울증에도 좋고 정신 안정에도 되게 좋으니까 이거 심어놓고 이게 드셔도 되는데 이거는 정말 많이 퍼지기 때문에 여러분 뭐냐면 조심하셔야 돼. 이게 뭐냐면 온간데 진짜 다 퍼져요, 이거. 이게 허브 종류인데 아이고 제가 이름을 잃어버렸네. 그리고 이제 아, 왜냐면 이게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해요, 허브도. 근데 저도 바질도 이거 되는 줄 알고 심었더니 안 되고, 근데 지금 이렇게 이게 지금 박하향기 나는 거 요거는 살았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 아, 요거는 뭐냐면요. 요거는 애플민트예요. 애플민트도 요것도 여러분 그 이것도 식용이잖아요. 요거는 그 저기 노지 월동이 됩니다. 이거 하셔갖고 어 이거 어 드시 어 식용으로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아시죠, 여러분? 금낭화. 금낭화는요, 진짜 노지 월동이 되고 이거 삼분의 일만 한 거를 제가 노지에다 심었었어요. 근데 막 지금 한 세 배는 컸네요, 여러분. 예, 이게 공간이 넓은 데를 원하시면 요렇게 어 우리 사랑스러운 금낭화를 심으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잘 모르실 건데 이 종으아리라고 있어요. 얘가 나중에 꽃 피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얘도 노지 월동이 됩니다. 근데 이게 종 모양으로 생겼거든요. 그래갖고 되게 예뻐요. 종으아리 꼭 이렇게 노지 월동 어, 되니까 꼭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인디안 앵초예요. 얘는 추위에 진짜 강해요, 여러분. 인디안 앵초 너무너무 추위에 가니까 요것도 한번 키워보세요. 인디안 앵초. 저는 사실 여기에 막 그 카라도 있, 카라도 저는 잘 안 다던데 어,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지피식물들은 여기다 심으셔야 돼요. 여기다 이렇게 다른 공간에다 여기다 심으시면 지피식물은 밑에 다 이렇게 깔리는 거잖아요. 지피식물들이요. 그 아이들은 거의 얘네들한테 치여서 죽습니다. 햇빛을 못 보니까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, 예전에는 막 여기에 막 꽃도 이것저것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죽고 여기를 한번 더 보완할 예정입니다. 저도 야생화를 참 좋아하는데 <laughs> 좀 다육이에 또 심취하다 보니까 그랬습니다. 그래서 권해드린 거는 종으아리, 그 다음에 음, 인디안 앵초, 아, 그 다음에 우리 예쁜 얘 이름은 모르겠어요. 얘 이름을 까먹어서 매발톱 종류였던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꼭 알려드릴게요. 아, 정말 뭐 우리 어, 저 금낭화는 이렇게 잘 크고요. 저는 좀 이따가 판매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